안녕하세요. 애교 귀요미 홍정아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오늘은 간단히 밥도 하기 싫고 라면도 너무 많이 먹는다고 하셔서, 자, 간단히 물 여기 있고요. 건강을 생각해라 하셔서 하시긴 한데 제가 안 먹는 거는 안 먹을 수도 없고 해서요. 이렇게 젓갈이 있습니다. 젓갈이랑 오늘 여기 보이시죠? 군만두 먹어볼게요. 음, 배고프니까 더 맛있네요. 우리 유치님들 감기 조심하세요. 아직 코로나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. 코로나도 조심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많이 눌러주시고요. 제 영상 많이 바로, 어, 보러 와주세요. 부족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. 봐주시러 오신 분들도 감사합니다.
음, 맛있어요. 음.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지만, 음, 제가 춤도 많이 배우고 노래도 많이 배워서, 음, 우리 유튜브 모모 스타님의 하고 공연에서 내 귀의 캔디 한번 해보는 게 소원입니다. 열심히 운동해서 춤도 배우고 해서 내 귀의 캔디 해봤으면 좋겠네요. 음. 이상 만두 먹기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빠빠이.